더구루의 빠른 소식은 구독과 함께 만나보세요. 암호화폐 대장주 비트코인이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며 27개월 만에 6만 달러 선을 돌파했죠. 세계에서 유일하게 법정화폐를 비트코인으로 쓰는 엘살바도르가 최대 수혜국으로 떠오른 가운데 전 미국 중앙정보국 CIA 요원 출신 스노든이 비트코인을 몰래 구매한 국가가 있다고 폭로했는데요. 과연 비밀리에 코인을 구매한 국가는 어딜까요? 엘살바도르는 지난 2021년 9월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지정하고 구매하기 시작했는데요. 현재 비트코인 보유량은 총 2,381개, 보유액은 1억 4,700만 달러, 한화로 약 1,958억 원 이상이네요. 나이브 부켈레 엘살바도르 대통령은 지난 28일 엘살바도르가 비트코인을 매입했을 때 언론은 수많은 비판 기사를 썼다. 하지만 비트코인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팔면 40% 이상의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. 엘살바도르에 이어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도입하는 국가가 또 등장할 거란 예고글이 떴습니다. 4일 업계에 따르면 스노든은 최근 자신의 X 계정을 통해 올해 한 국가가 비트코인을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은 채 구매해온 사실이 드러날 거라고 예측했네요. 스노든은 구체적으로 어떤 국가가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는지는 밝히지 않았는데요. 다만 업계는 이번 폭로가 각국의 디지털 통화 정책에 있어 잠재적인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과연 스노든의 폭로가 사실이라면 세계 각국의 디지털 통화 정책은 어떻게 달라질까요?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